파루 18% 상승 확인하셨나요? 금일 파루의 상승을 바탕으로 태양광 관련주 중 가장 높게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을 선별했는데요. 이 기업은 태양광 발전 시스템 및 조선용 엔진 선외기 이중 구조 사업 모델을 가진 기업입니다. 현재 태양광 산업 구조가 정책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전방 수요 안정성이 확보됐는데요. 차트를 보게 되면 5월 12 전환 물량으로 1,300원 초반까지 조정됐고 이후 1,350원, 1,400원대에서 지지력을 확인하고 기술적 반등 시도가 포착됐는데요. 1,460원대 돌파 시 단기적으로는 1,600원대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귀찮아 하지 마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파루는 태양광 추적장치 전문 제조업체인데요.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추적형 구조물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재명 정부 RE100 정책이 대폭 강화되어 태양광 규제 완화와 전기료 지원이 확대된다고 하는데요. 영농형 태양광이 농촌 기후위기 해법으로 주목받으며 모멘텀이 형성되었었는데요. 실적은 다소 부진하지만 2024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정책 기대감으로 재평가됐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1,450원 부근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박스권이 형성됐는데요. 전일 5일선이 우상향하려는 추세로 21선을 뚫고 올라갈 것을 예상하여 홀딩 후 금일 18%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파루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태양광 관련주 중 가장 높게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을 선별했는데요. 귀찮아 하지 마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